아멜리아를 잡았어요. 정말 대단하지요? 또 이렇게 내려왔고 여기서부터 시작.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 아! 센세! 센세! 아까 이렇게 안 셌는데? 너무 센데? 피해, 피해, 피해. 겁나 피해. 와우, 와우. 돌아다녀 보고 뭐가 없네? 오이씨, 깜짝이야. 고스트 오브 쓰시마에 나오는 것 같이 생겼다. 슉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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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슉. 여기에 그 뭐야, 화염병 던지는 할매가 있다고. 우와! 와, 오한마를 던져요? 다시 올라가고 따세이. 아! 따세이. 아, 형님 그거 아니죠? 와우! 와, 얘 잠깐만. 너무 센데? 이거 톤, 이거라고 그러지. 너무하시네. 수혈액 주면 이득. 여기서 던지는 거구나. 응, 안 맞아. 떨어지세요. 내려치기. 뭐지? 난 어디로 가야 되지? 막혔고. 막혔으면 길이 나와야 되는데. 오, 득템.
아, 뭐야? 하지메 마시티. 아까 어떻게 갔지? 문 안 열리고. <clears throat> 어? 일로 가는 거구나. 아, 깜짝 놀랐잖아. 옷을, 아! 제발, 안 되네. 아까 저기 쇼컷은 뚫었거든요, 제가? 아! 아, 확실했는데 됐다. 뚜따. 와, 세 대나 때려야 돼? 안 되죠, 아주머니? 여기에 강아지 한 마리랑 늑대 한 마리. 아, 확인했지. 아니, 그래서 올라가면 없던데 아무것도? 뭐지? 없어, 나는. 내가 모르는 통로가 있나? 와우, 이곳에 있었군. 오엠마 센세이, 오엠마 센세이. 와, 살 떨려야.
다크소울이었으면 여기서 20번 떨어졌다 지금. 이거 하나 얌얌하고. 데이지, 데이지, come on you 데이지. 찍을 때 빵! 아빠! 지리였지요? One, two, 아! One, two, 아! 센세가 그렇게 세신지 몰랐죠. 하지만 수혈액 2개 개꿀. 봤어. 이미 보았다. 너의 은폐 은폐는 아주 쓸모가 없구나. 뚝딱, 뚝뚝딱, 뚝딱. 강아지. 뭐야, 뭐야, 뭐야. 아, 화염병이라니. 화염병 타이밍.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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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아, 진짜 겁나 거리 싸움 거의 볼카노프스키야. 아, 느낌이 벌써부터 시해한데? 아, 이거 무조건 가면 안 되는데? 무조건 죽는데? 느낌이 벌써. 확확! 평지에서 싸워야 돼. 어! 이리 오소이! 할 수 있어. 더 빨리 쏘면 돼. 아, 안 되네. 무조건 한 대 맞고 시작하네. 하지만 나에게 수혈액을 주겠지? 아, 3개씩 주신다고, 형님? 너무 개꿀인데요. 하나 더 있었어. 내가 봤어.
뭐냐? 아! 불쑥가루. 사람 뜯어먹고 있었네, 이거. 도끼돼지 어디 갔지? 저기 있다, 도끼돼지. 이리 와라, 도끼돼지. 어렵지 않아요. 빠세이. 오! 와! 이게 늦었다고? 안 되지. 안 됩니다, 형님. 안 되신다고요, 형님. 와, 수혈링 4개요? 개이득인데요, 형님. 끈적끈적한 사열. 이제 여기 열렸다. 나 여기 어딘지 알 것 같아. 쇼커 뚫었고, 이 정도 되면 레벨업 하고 와야 돼. 뭐지? 내가 일로 왔어. 와, 여기도 뭐가 있네? 아닌데, 나 일로 내려왔는데? 아, 이렇게도 올 수 있고 저렇게도 올 수 있나 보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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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렇게 하면 도끼돼지 나오는 데고, 길이 두 개가 많네. 넌 뒤졌어. 내 돈 내놔, 이 새끼야. 아! 할 수 있어. 가능해. 그렇지. 돈 내놓으세요. 와, 락온 또 안 했어. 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아, 형님. 피하고.
그렇죠. 돼지성님 설마 안 줬어? 도끼돼지 어디 갔어? 와, 도끼돼지 안 줬어? 너무하네. 아, 참. 저기 있다. 줬다, 줬다. 이러면 개이득이다. 뭐가 딱 봐도 있을 것 같아. 아까 내가 여기서 죽었지? 어쩐지 익숙하다 했다. 어쩐지. 뭐야? 아, 뭐 길이 있네? 없네. 사람 시체 그냥 던지는 데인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멀리서 보면 좀 그렇게 보이네요. 뭔가 얘네도 변하니까 이렇게 묶어놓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그치? 아닌가? 뭘까? 왜 묶어놨을까 저렇게? 근데 야수가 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좀비가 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냥 좀비 되는 애는 이렇게 다 묶어놨나 봐. 자, 여기구나. 여기야. 이곳이야. 알고 있어. 쫄지 마, 쫄지 마. 우와! 아, 형님, 형님, 형님. 우와, 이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몇 명이야, 이거? <gasps> 아, 이거 계속 살아나는 거, 이거 늘어나는구나. 내가 죽일 때마다 늘어나나 봐. 아, 뒤져. 아, 설마. 아, 설마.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와, 저거 남았는데? 요거 남았는데? 아, 나.
아, 넌 뒤졌다 진짜. 아, 다 잡았어. 진짜 진짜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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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l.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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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기모이. Easy합니다. Easy요. 그냥 잡으면 이벤트 보스가 확실하네. 헉? 뭐야? 이상한 소리 나는데? 뭐지? 문 열리는 소린데? 아니 못 잡아. 이거 어떻게 잡아? 아, 진짜 그지 같네. 아니 뭐 어떻게 잡아야 돼 이걸? 왜 죽은 거냐고! 똘추 같은 놈. 도움도 안 되는 놈. 아, 진짜. 아니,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아멜리아 이후에 어디야?
오, 대박.
Oh, now, just tell. As you know, the Healing Church is the fountainhead of blood healing.
치유교단. 혈액을 치료를 행하는 근원지다.
Well, I'm a simple hunter, quite, but I have heard that the holy medium of blood healing is venerated in the main cathedral, and that counselors of the old, if you seek blood healing, Byrgenwerth is an old, and the tomb of the gods, carved out below Yharnam, should be familiar.
오래된 학업의 장이야.
Well, what this led to the in this sense, everything's but today, and furthermore, it's unclear, but only they know. Ah, a bit of wisdom from the eminent master Logarius.
로가리우스의 지혜를 빌려
Once a scholar and brought forbidden blood back with him to Kate.
카이너스트 성에서 금지된 피를 가져왔지.
It was there that the first of the vile bloods are fiendish creatures who threaten the purity of the church, the ruler of the vile blood. And so, to honor my master's wish for the path,
카이너스트?
I bid you farewell. It has been a pleasure. May the good blood guide your way.
야스.
The password.
Master Willem, I've come to bid you farewell.
마스터 빌런.
Oh, I know, I know. You think now to betray me.
Betray me.
No, but you will never listen. I tell you I will not forget our adage.
We are born of the blood, made men by the blood, undone by the blood.
우리는 피에서 태어나 피로 인간을 만들고 피에 의해 최후를 맞이한다.
Our eyes are yet to open.
아직 우리는 눈을 뜨지 않았다.
Fear the old blood. I must take my leave.
그래서 Old Hunter Edition이구나. 오래된 피, 고대 사냥꾼을 얘기하는 건가? 누구냐 너는?
By the gods, fear it, Lawrence.
신의 뜻이니 두려워하라 로렌스. 뭐야? 드디어. 드디어.
금단의 숲에 드디어 왔다. 이곳이 금단의 숲이군요, 센세.